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런 주제로 한번 해볼 겁니다. 요일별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요일별 주가의 주가 평균을 한번 구해보죠, 이거죠. 자, 이게 제가 이제 뭐 주식을 한 지 얼마 안 되지만은 제일 많이 투자하는 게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셀렉티브, 이 종목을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거는 이제 종목 코드죠. 그리고 상장일이 2020년 12월 8일이에요. 여기 보면은 지금 오늘 요 근래 제일 많이 빠진 것 같은데 마이너스 3.81 715원 내렸죠. 지금 보면은 엊그제까지만 해도 3조 얼마 있는데 지금 2조 내려와 버렸네요. 시가총액. 자, 최고가가 2만원까지 올라갔었죠. 자, 상장일은 12월 8일이다 이거죠. 자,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가를 구하려고 그러면은 구글 파이낸스 함수를 이렇게 쓸 거예요. 그리고 또 약방에 감춰져 query 함수를 이렇게 쓸 거예요. query 함수 중에 또 toDate, 또 뭐가 있을까요? 포맷도 써야 될 것 같고, 또 group by 이런 것들 한번 쓸 거예요. 그리고 함수 중에 자, 스위치 함수도 한번 할 거예요. 자, 하나하나 따져봅시다. 자, 구글 파이낸스 이렇게 하고, 자, 첫 번째 변수가 뭐죠? 첫 번째 변수는 ticker, 이게 이제 여기 종목 코드죠. 자, 그 다음에 속성을 종가, close. 자, 시가를 하려고 그러면 오픈하면 됩니다. Start date는 이 날짜, 그리고 엔드는 요거고, 자, 데일리 인터벌은 데일리가 기본이에요. 하루마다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쭉 나오는데, 나오죠. 근데 지금 유심히 보면은 12월 8일인데 우리가 결과는 12월 9일이죠. 요게 제가 봤을 때 에러인 것 같은데 이게 미국 기준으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이 먼저 시작하니까 12월 8일인데 우리는 밤에 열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가 보죠. 미국에 맞춰 가지고. 그래서 정확한 값을 얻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준다? 여기서 빼기 1 이렇게 전날짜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봅시다. 자, 요거는 지금 구글에서 이렇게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12월 20일인데 제일 마지막에 한번 볼까요? 지금 12월 7일까지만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네요. 요것도 한 2, 3일 전까지만 이렇게 된다 이거죠. 지금 현재니까. 그게 아직 집계가 안 되었나 봐요. 근데 우리는 이제 평균값만, 대략적인 값만 이렇게 할 거니까, 이제 여기서 봅시다. 자, 여기서 결국은 이게 이제 뭡니까? 요게 배열이죠. 배열을 리턴한 거죠. 자, 일단 복사를 해놓고, 자, query 함수 하고 첫 번째 수가 뭐죠? 요거죠. 자, 두 번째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두 번째를 SQL문을 이렇게 해줍시다. select, 자, to date, 자, column 1. 자, 요렇게 하고, 자, Alt Enter하고 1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to date는 지금 앞에는 date time 형식인데 어떻게 해준다? 날짜로 바꿨다 이 말이죠. 이거는 엄격하게 지켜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이제 group by를, 자, 여기서 여기 또 하나 봅시다. 자, 요일을 구하려고 그러면은, 자, day of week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숫자가 나와서 이게 일요일이 1, 월요일은 2, 화요일은 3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줄까? 자, 이걸 일단 복사를 하고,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해주면 될까? 자, sum하고, 자, column 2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group by, 자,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해줍시다. 자, 요걸 이렇게 group by 한 거죠. Group by 하고 sum, 종가를 이렇게 sum 한 거죠. 이렇게 해봅시다. 자, 좋습니다. 자, 2, 3. 요건 월, 월, 하, 수, 목, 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는데, 아, 칼럼이죠. 칼럼이, 아, sum이 아니고 AVG, average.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데이터가 나왔는데 봅시다. 요거에, 자, 월요일, 화요일 지금 800원하고 500원, 14576이고 14899. 지금 금요일이 지금 목, 금이 지금 제일 높죠. 그리고 월하, 자, 월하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뭐 그래서 이제 지금 요 자체적으로 지금 자, 500원하고 800원, 한 300원 이상 차이, 300원 정도 나네요. 이건 제가 봤을 때 의미 있는 이렇게 차이인 것 같은데, 자, 요 결론은 뭘까요? 살라 그러면은 이렇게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사면 되겠다. 이런 결론이 나오죠. 자, 요거 이렇게, 이게 요거를 한번 바꿔볼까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거를, 자, 여기서, 자, 레이블 이거를 어떻게 해줄까요? 자, 요일, 요일, 그리고, 자, AVG 칼럼 2를 뭘로 할까요? 아, 주가, 평균 주가, 평균 주가 이렇게 볼까요? 자, 이렇게. 자, 뭐가 문제일까요?
레이블, 아, 요게, 자, 콤마가 이렇게 빠졌네요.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또 해봅시다. 요게 보기 귀찮죠? 보기 귀찮죠? 자, 보기 귀찮으니까 어떻게 해주면 될까? 요 월, 화, 수, 목, 금 요렇게 해줄까요? 요거를, 자, 요거를 일단 복사를 합시다. 복사를 하고 스위치 함수를 써봅시다. 스위치 함수. 자, 설명을 하면 각각 이거를 이렇게 순환하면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2일 때는 월, 3일 때는 하, 이런 식으로 대체해 주면 되죠. 그 나머지는 그냥 일단 그냥 그대로 두고, 자, 이런 식으로 로직을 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일단 복사를 하고, 자, 봅시다. 자, 여기 스위치 함수가, 자, 스위치 함수, 자, 스위치 함수, 스위치 함수. 자, 표현식이 뭡니까? 첫 번째에서 요거죠. 요 값이 어떻게 될 때, 자, 여기서, 자, 2일 때 뭡니까? 월, 자, 월, 3일 때는 하, 4일 때는 뭡니까? 수, 5일 때는 목, 6일 때는 금. 그 나머지일 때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그 나머지일 때는 내가 그 값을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거를 이렇게 표현 그대로 금방 복사한 거를 이렇게 붙여놓으면 되겠죠. 자, 붙여놓으면 되겠죠. 그렇게 하고 이렇게 닫아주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닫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게 표현식의 요게 배열로 리턴하는 거고, 여기서 각각 순환하면서 1 때는 월, 3일 때는 하, 4일 때는 이렇게 되고, 자, 그 나머지 때는 그 값을 이렇게 돌려주는 거죠. 계산은 어떻게 되냐? 요게 먼저 계산되고 배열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요것도 지금 배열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스위치 함수가 실행되는 거죠. 각 요소에 대해서 이렇게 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확인 눌러볼까요? 자, 확인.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자, 나왔네요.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자, 하나 또 하나 해봅시다. 자, 이거는 지금 종가를 기준으로 이렇게 했죠. 자, 시가, 시작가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요일별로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뭐만 바꿔주면 될까요? 여기서 close를 갖다가, 자, close를 오픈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close를 오픈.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차이가, 의미 있는 차이가 있습니까? 요것도 월요일, 화요일은 지금 뭡니까? 주가가 좀 낮고, 지금 요것도 목금일 때, 자, 목금일 때 이렇게 상승하네요. 자, 요거 뭐 꼭 이렇다고 지금 할 건 아니지만은 지금 평균으로 해보니까 의미 있는 결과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 때는 월요일, 화요일이나 이렇게 요 통계에서 이제 우리가 유추해 본다 그러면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사면 되고, 자, 팔 때, 자, 살 때는 목요일, 금요일, 특히 금요일 되게 비싸지네요. 자, 이해되셨죠? 팔 때는 목요일, 금요일 요 통계에서 이렇게 유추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지금 요 함수를 지금 스위치 함수 우리가 배웠고, query 함수 배웠고, Google Finance 배웠고, 또 요 안에 오픈 요거, 자, day of week 함수 요 안에 SQL문에서 to date 함수, average, group by, 자, 또 뭡니까? 레이블 하는 것도 우리가 유의 있게 봐야 되고, 지금 요 수식 하나에서 배울 게 너무 많습니다. 스위치 함수 이렇게 하는 거 이해되셨죠? 자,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파일 제가 공유해 놓을 테니까 사본 만들기 하셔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